네, 안녕하세요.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 아, 지금 더불어민주당 이재명, 어, 경기도지사죠. 지금 현재 이천 쿠팡 물류센터에서 어, 정말 화재가 나고 어, 구조대장이 나오지 못하고 있는 상황에서 어, 먹방을 찍었다는 논란과 관련해서 어, 뭐 사과했다, 황교익 씨와 먹방을 찍었다는 논란과 관련해서 사과했다, 이렇게 나오는데요. 어, 사과문을 게재하고 어, 정말 매번 진작 본인 스스로가 어, 했어야 되는 부분인데 어떻게 보면 여론이나 언론에 등 떠밀려서, 네, 소생크림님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어, 하, 한 것이 아닌가라는 그런 아쉬움이 있고, 그리고 어떤 뭐 자질이라든지 어, 됨됨이라든지 어, 이런 부분에 있어서 지금 다른 많은 분들이 좀 의구심을 갖고 있습니다. 어, 정말 뭐, 어, 어떤 뭐 장애인 분들과 그리고 또 어떤 시민분들과 싸우고 어, 뭐 어떤 뭐 기부스한 모습도 나오고 다투고 이런 모습들, 가볍고 어, 아주 그냥 빨끔빨끔거리고 소인배 같은 그런 모습들, 아, 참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정말 이 사람이 깜인가, 대통령 감인가, 네, 이렇게들 정말 의구심을 갖고 참 사람이 가볍다, 어, 어찌 저렇게 어, 사람이 참 어, 저렇게 정말 어, 빨끔거릴까. 네, 지금 이렇게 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땡구님. 어, 참 제가 이재명 위기가 온다라고 어, 수개월 전부터 말씀을 드렸고 어, 팔월 달에도 방송을 했던 것 같습니다. 어, 이것 때문에 뭐 완전히 꼬꾸러지느냐, 뭐 완전히 망가지느냐, 어, 이거는 뭐 정말 본인이 수습하기 나름이겠지만, 어, 저는 조금 더 버티고 사과하지 않고 있었으면 하는 바람도 있었습니다. 네. 네, 고맙습니다, 다들. 근데, 어, 일단은요, 빨간불이 들어와 있다. 황색불에서 빨간불이 들어와 있고, 이제부터는 살얼음판을 거들, 걷고 있는, 어, 그런 상황일 것이다. 네, 희망이 피다님. 간만입니다. 네, 혜숙님. 네, 고맙습니다. 하여튼 뭐, 이재명, 음, 지금 팔월달이 지나가면요. 팔월달, 구월달이 지나가면, 정말 살얼음을, 살얼음 판을 걷고 언제 그 얼음이 깨진다라고 해도 이상하지 않을 정도로 어, 운기는 그렇게 썩 좋지 않습니다. 어, 이럴 때 좀 토론회를, 토론회를, 국민의힘당의 토론회를 어, 좀 정말 서로 물고 뜯고 어, 정말 미간이 찌푸러지고 이런 일들이 없었으면 좋겠고, 어, 어떻게 보면 좀 정말 어, 서로 잘하고 어, 좀 잘 될 수 있는 방향으로 어, 밀어주고 땡겨주고 어, 서로 이렇게 좀 아름다운 모습을 봤으면 좋겠습니다. 봉생은. 그리고 이것이 운기입니다. 어, 운기가 저는 이재명의 사주 명식이 머릿속에 들어있기 때문에 어, 제가 꼭 뭐 칠판에다 적어놓고 어, 말씀을 안 드려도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요, 어, 일단은 팔월달, 구월달 지나가면서 상당한 위기가 어, 더 올 것이다. 살얼음 판을 걸어야 될 것이다. 그리고 사람들이 그렇게 쉬 가볍게 행동을 하고 어, 시민들이나 국민들 알기를 정말 누구 말 맞다나 어, 뭐처럼 알고 이러면 어, 작살 나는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어떻게 그렇게 뭐 시장이든 도지사든 어, 자신의 본분과 책무를 망각하고 어, 그리고 사람들에게 이렇게 보편적으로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의 일들을 벌이고 있는지, 그러면서 어, 자기는 박근혜 대통령님을 고소나 고발을 하고, 참 진짜 제가 그래서 이래서 말씀드리는 게 어, 그겁니다. 꼭 어, 정말 뭐 묻은 개가 뭐 묻은 게 나무라고 뭐 재진놈이 더 말, 말이 많고요. 어, 정말 내로남불이다. 어, 아시탑이다. 정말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갈라치기와 내로남불. 예, 맞습니다. 아니, 그 구조, 그 제가 아까 전에 조선 티비, 그 조, 티비조선 그 방송하는 걸 봤습니다. 근데 민주당 대변이라는 사-, 작자가 나와서 얘기하는 게 참 걸작이더라고요. 어, 뭐, 살아있는, 뭐, 살아있을 것이다라는 확신을 가지고 있는 상황에서 이십 명의 소방관들을 투입을 하고 있었던 상황인데, 뭐, 그 소방관이 죽었다, 안 죽었다, 뭐, 이거, 이래, 이런 건 아니었던 것 같다, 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변명을 감싸주는 식으로 얘기를 하는데요. 저는 참 그런 어떤 인식을 보고요, 정말 깜짝 놀랐습니다. 제가 거기에 오늘 추미애가 나와서 또 자신의 어떤 의견을 얘기를 방영을 이렇게 하는 걸 보고도 깜짝 놀랐고요. 인식을 저렇게 갖고 있구나. 아, 저렇게 좀 다급하고 급박한 상황에서 사람 생명만큼 중요한 게 무엇이 있을까? 어, 생사를 오가고 그 화마 속에서 어, 정말 그 힘든 거 어려움에 계시는데 그러다 결국 돌아가셨지만 그 대장님은 어, 사람 생명보다 무엇이 더 중요하냐? 어, 떡볶이 처먹는 게 더 중요하냐?
그리고 어, 경남 뭐 도당을 방문을 했었다라고 하고, 어, 그리고 뭐 협약식을 뭐 그 다음날 가, 갖기로 했었다는 둥 어쨌다는 둥 이렇게 시블렁시블렁 거리던데, 야, 참. 아니 꼭 뭐 죽었다라는 상황이 나와야지만 그렇게 신경을 써야 되는 겁니까? 일단 그 쿠팡 물류라는 그, 어? 거대 그런 창고가 불이 났다는 것 자체만으로도 인명피해가 없을까? 어, 우리 저 도에서 관리하는, 어, 그런 곳이기 때문에, 어, 뭐 참모진을 보내야 된다? 이거는 아니죠, 사실은. 우리가 그동안에 많은 학습을 했잖아요. 답습을 하고 우리가, 어, 그런 물류센터 다 조립식 건물이고 이러다 보니까, 어, 이게 정말 한번 불이 나면 다 탈 때까지 속 안에 들어갈 철판 사이에 스티로폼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다 타기 때문에 그 매연이라든지 뭐 아주 그냥 안 좋은 그런 연기들이 많이 나오고 독성 있는 물질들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그 연기를 쐬면 사람이 죽을 수도 있다라는 거를 왜 인지를 못하는 얘기예요. 꼭 뭐 죽었다 이래야지만 그게 꼭 가봐야 된다, 이건 아니지 않습니까? 불이 났다라고 하면 가야지. 어? 그 도에, 경기도에 관련된 문제면 사람이 한 명이, 열 명이, 백 명이 중요합니까? 그렇게 큰 화재가 났다라면 그거는 끝까지 탄다라는 거를 우리가 비가 오지 않는 이상, 어, 끝까지 알고 있잖아요. 그 유독성 물질들이 많이 내뿜어져 나오고, 제가 아는 회사에도 거기에 납품을 했더라고요. 네. 근데 불연재, 불연 제품이고 타지 않는 자재, 어, 그것만 안 탔다라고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그 기업, 기업 하시는 분이. 네, 이것도 사실은 그분한테, 어, 누가 될까 싶어서 말씀을 안 드리는데요. 어, 그분 그 물건, 어, 그분의 그 자재만 안 탔다라고 얘기하시더라고요. 불연 제품만. 네, 다들 고맙고 반갑습니다. 이재명 도대체 이 작자는 뭔 생각으로 이렇게 거만하고 오만하고, 어, 이렇게 하는 건지 참 정말 벌써 있잖아요. 그 쿠팡 물류 방문했을 때 걸음걸이부터 틀리더라고요. 인간이 봤을 때. 음, 아주 정말 그 다급하고 시급한 상황에, 어, 정말 어, 어쩔 줄을 몰라 하고 참, 어, 안타까워하는 마음. 거기에 또 떡볶이 처먹는 모습도 제가 봤습니다. 네, 방송으로 나오더라고요. 황교익하고 떡볶이 처먹고. 아유, 참, 이러면 백 배, 천 배, 어, 잘못했다라고, 이런 상황이었다라고 이렇게 해야지. 어? 거기에 뭐 또 김재원 의원님은 자신의 어떤 대선에 어떤 이런 좋은 이미지를 심어주려고, 어, 그런 먹방을 찍었던 것이 아닌가. 물론 개인적인 주관적인 의견을 이렇게 내시긴 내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보기에도, 어, 그런 부분이 좀 합리적인 부분이 의심이 들어갑니다.
네. 이것이 운기고 이게 사주상의 기운이라는 겁니다. 운기가 안 좋으면 안 좋은 생각, 안 좋은 행동, 나쁜 버릇 이런 것들이 나오는 겁니다. 운기가 좋은 사람들은요, 하지 말라래도 좋은 일 찾아다니면서 해요. 좋은 씨앗을 뿌리고, 운기가 안 좋은 사람은 나쁜 씨앗을 뿌리고 다니는 겁니다. 본인이 나 죽는 줄 모르고. 어, 이게 공수래 공수거다. 업장이라는 것도 뿌린 대로 돌아오는 것이다. 덕을 쌓아라 라고 얘기를 하는 게 그래서 그런 겁니다. 특히 식신생재격들 사주는요, 많이 베풀어야 돼요. 베풀고 많이 먹이고 사람들에게. 그래야지 본인이 어려움과 힘들임이 닥쳤을 때, 어, 도와줄 수 있는 겁니다. 다른 사람들이. 네. 어디다 대고 말이야. 박근혜 대통령님 신, 고소를 하고 말이야. 고발을 했는지 고소를 했는지. 어? 참 정말 제가 이래 봤을 때는요. 어, 봉생 주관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 내가 뭐 박근혜 대통령 팔이하는 건 아니지만은요. 참 그분 그냥 억울한 것 같습니다. 네, 정말 피눈물을 흘리, 흘리는 것 같습니다. 봉생이 주관적으로 보기에. 어, 참 말도 안 되는 이런 문제들이 많이 일어나는데, 어, 참 또 그렇게 그분을 그렇게, 어, 정말 자기 주군도 하나 못 지킨 것들이, 어, 무슨 또 큰 자리 한 자리 또 차지해 보겠다고, 어, 저렇게 정말 설레발이 까고 있는 거, 설레발이 치고 있는 거 보면서, 아, 정말 참, 하, 아마 저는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그 돌아가신 분들, 어, 부모님들이 됐던, 어, 그 집안에 또 조상님들이 계실 거 아니에요. 박근혜 대통령님도. 어, 가만히 있지만은 않을 것이다. 어, 불언천 불의인 남을 끌어내리고 험담하고 남을 찍어 누르고 자기가 위로 올라가려고 하는 인간은요, 결국은 박살이 나는 겁니다. 하늘에서 죄를 받는 겁니다. 네, 이거를 역행을 했잖아요. 역천자망이라. 역행을 하면 분명히 재앙을 받습니다. 그런 인간들은 자신의 어떤 입신이나 자신의 출세를 위해서, 어, 가려고 하는 인간들은, 어, 그렇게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네, 맞습니다. 어떤 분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뭐 이렇게 봤을 때, 어, 지금 뭐 본인, 본인, 그분은 이런 매스컴이나 이런 상황을 보면서, 어, 정말 말도 안 되는 상황들 벌어지는데도 인간들은 뭐 잘 먹고 잘 산다라고 하는데요. 천망회해 소위 불실이라. 하늘의 그물이 아무리 넓고 헐거워 보여도 그 그물을 빠져나갈 수 없다.
그 본인들이 저지르고 본인들이 쌓은 업은 반드시 칼이 돼서 돌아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게 시기론적인 겁니다. 사주 기운적인 거고, 암명이라고 일어날 일은 분명하게 일어나 있습니다. 하지만 그 일이 일어난다고 해도 어떤 사람은 살고 어떤 사람은 죽더라는 겁니다. 그게 명이다라는 겁니다. 명. 그 명을 공부하는 사람들이고 사람이 바로 저고요. 하여튼 뭐 오늘 요렇게 해서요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재명 이작자는 도대체 뭔 생각으로 어 거기에 황교익과 또 먹방도 찍고 또 어 한 자리 또 내주려고 했었다, 사퇴시켜라 뭐 이런 얘기들도 나오는데요. 아, 정말 참 내로남불입니다. 거기다가 뭐 문재인 대통령을 어 정말 문재인 대통령과 각을 세우고 또 거슬러요? 아이고, 에라이 진짜. 말을 하면 뭐합니까? 말을 하면 뭐해요? 입만 아프지. 하여튼 뭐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재명 살얼음 판을 걸을 것이다 앞으로. 네, 요렇게 말씀을 드리면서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고맙고 감사하고요. 즐거우신 주말, 주말 보내시고요. 네, 편안하신 어, 저녁 시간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구아빠입니다. 네, 맞습니다. 쇼의 다, 달인들, 감성팔이 하는 것들, 네, 내로남불 아시타비 하는 것들, 역천자망하는 것들 분명히 한번 보십시오. 네, 그 끝과 말로가 좋지 않을 것입니다. 자기가 안 받으면 자기 밑에 후세, 후대까지도 내려갈 겁니다. 그래서 심을 똑바로 쓰고 살라는 겁니다. 사람한테. 하여튼 다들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지금까지 봉생철학관의 지호아빠입니다.